이어 플러리쉬 한 장 하나 더 강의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플러리쉬는 G컷이 들어가지 않고요. 나와. 나와. 나와, 동생아. 나와.
에이, 형아, 이거 이따가 이거 하고 나 옷 찍어줘요.
네. 됐다. 바로 동생을 원한 뭐 찍겠습니다. 이번 플러리쉬는요, 어떻게 하는 것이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잘, 그냥 그렇게 안 보여줘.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마술인데요. 이게 또 카드가 섞이지 않을 거예요. 이것도 카드가 섞이지 않아요. 플러시 거의 다 카드가 안 섞이는 것 같아요. 거의 다 그냥 다 안 섞일 수도 있고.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자세히 보시면 진짜 카드가 안 섞여요. 자, 이 플러리시들은 좀 빨리 해야지 효과가 있어서, 안 그러시면 제가 지금 맞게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전 이제 강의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플러시 어떻게 하는 거냐? 처음에 아까 스윙 컷 배웠죠? 스윙 컷을 하는 것처럼 3분의 1만 스윙 컷을 해서 이쪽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검지를 여기로 딱 뒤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이걸 펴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스윙 컷을 해서 올려주시고요. 이걸 다시 이쪽 잡고 윗덱을 여기로 올립니다. 여기로 아무튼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딱 올려주시면 끝납니다. 그럼 그대로 있겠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뭐가 있죠? 4 스페이드가, 4 다이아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하면 4 다이아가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다섯, 이거는 플러리쉬입니다. 플러리쉬. 어떻게 하는 거냐? 다시 3분의 1을 스윙 컷해서 스윙 컷하고 다시 한번 3분의 1을 스윙 컷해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지금 초속 스피드로 빨리 해야지, 안 그러면 지금 메모리가 많이 안 남아서 스윙 컷을 3분의 1만 해서 이쪽 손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리고 엄지로, 검지로 이걸 딱 펴주고 3분의 1만 다시 해서 이쪽 다시 보냅니다. 그리고 이걸 다시 이쪽 손으로 보내고 위에 있는 카드만 이쪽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다시 이 카드도 올려주시면 바로 끝납니다.
다시 볼게요. 10 다이아가 있죠. 3분의 1 스윙컷, 3분의 1 스윙컷. 여기 이렇게 펴주고 보내고 이쪽으로 또 다시 한번 보내고 탁 올려주시면 끝납니다. 10 다이아. 왜 K 스피드가 아까 다른 마술하다가 뒤집었는데. 네, 이상 바이시클 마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